할리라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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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간디 작살. 아, 진짜 추워. 오!
식사들 하셨습니까? 요즘 입춘 지나면서 바짝 따뜻한 것 같습니다. 설 연휴 전에 다시 추워진다고 합니다. 이럴 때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이 딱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기변 많이 고민하는 시기가 아닌가 합니다. 특히나 저 배기량으로 입문하셔서 이제는 어느 정도 적응하신 분들이 많이 기변을 생각하게 되죠. 또 잘 타고 있던 오토바이를 봄에 운행하기 위해서 정비를 하거나 수리를 하는데 수리비가 많이 나올 경우 또 한번 또 강한 기변 욕구를 느끼게 합니다. 저도 똑같은 과정을 통해서 기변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 땅에서는 미들급이 최선이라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는 뭐 금전적 부담이나 무게, 기동성, 편의성, 정비성 등 여러가지 많은 경우의 수를 상정해서 말씀드리는 것이고, 솔직하게 이야기하자면 고배기량이나 대배기량이 장거리 라이딩에는 편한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이는 누구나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일 겁니다. 괜히 많은 메이커가 고배기량 크루저 투어링 오토바이를 만드는 것이 아니죠. 뭐 한국에서 하루 칠백 킬로미터까지 달려봤지만은 이게 정말이지 쉽지는 않은 거리입니다. 유럽이나 미국은 하루 칠백 킬로미터를 타는 것이 별것 아니지만은 우리의 도로 사정은 그렇지 못하죠. 도심 외곽으로 나가서 한적한 도로를 달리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도심에서는 차량 정체에 힘들고, 뭐 시 외곽으로 나가면 꼬불꼬불한 도로가 천지라서 체력적으로나 시간적으로 하루 한 천 킬로미터 이상 달리는 것은 한국 땅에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이런 시내 주행이나 꼬불꼬불한 길을 달리는 것은 쿼터급이 오히려 편하다고 할 수 있죠. 무겁고 크고 부담되는 대배기량 크루저나 투어링은 오히려 부담이 되는 환경이 대한민국 환경이죠. 그런데 한국이라고 마냥 뭐 밀리고 꼬불거리는 도로만 달리는 것은 아니라서 장거리 라이딩을 하는 경우는 대배기량이 편한 경우도 당연히 있습니다. 뭐 미들급이면 다 된다고 거품을 물더니 이제 와서 무슨 멍멍이 같은 소리냐 하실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만은 가성비를 고려하면은 미들급이란 이야기지 마냥 미들급이 편하다고 말씀드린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 여-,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미라쥬 육오공 타는 것을 아실 겁니다. 미라쥬가 친구 할리와 같이 다닐 수 있냐는 영상도 같이 올려드렸는데 제가 항상 하는 이야기가 미라쥬가 항상 바쁘다 뭐 이렇게 얘기를 드렸었죠. 사실 출력 차이에서 오는 갭을 테크닉과 기어 변속이라는 꼼수로 뭐 커버하고 다니는 형국이죠. 미들급은 땡기면 나가기라도 하지만은 땡겨도 안 나가는 것과 출력이 남아돌아도 안 땡기는 것은 좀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장거리 라이딩의 대배기량이 편한 이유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배기량의 대표적인 기종인 혼다 슈퍼커브의 dyno 테스트 결과입니다.
슈퍼커브는 한 칠 점 육 마력에 일 킬로그램 포스 정도의 출력이 나오죠. 다른 하나는 혼다 엔씨 칠오공의 dyno 테스트 수치입니다. 오십일 점 사 마력에 육 점 오 킬로그램 포스 정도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둘 다 오천에서 육천 알피엠 정도에서 토크와 마력 곡선이 최고치를 그리고 있습니다. 아마도 슈퍼커브는 사 단까지밖에 없으니까 한 오천 알피엠이면은 한 육십, 칠십 킬로미터, 한 팔십 킬로미터 그 정도 나올까요? 하지만 엔씨 칠오공은 육 단 오천 알피엠이면 아마 백십 킬로미터에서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나올 겁니다. 기어 세팅이 그렇게 돼 있어서 이는 극복이 안 되는 경우죠. 뭐 출력 또한 많이 부족하고요. 문제는 슈퍼커브가 더 빠른 속도로 달리기 위해 팔천 알피엠 이상을 쓸 경우 백 킬로미터는 낼 수는 있습니다. 뭐 하지만 여기는 두 가지 문제가 있죠. 하나는 출력이 안 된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내리막이나 탄력을 받거나 아니면 뒷바람이 불어야 간신히 도달할 수 있는 속도가 백 킬로미터죠. 또 하나는 이렇게 백 킬로미터를 달린다는 것은 슈퍼커브에게 엄청 가혹한 주행 환경이라는 겁니다. 결국은 과도한 알피엠 사용으로 가지나 열을 공랭으로 시켜야 하는 엔진에 무리를 줘서 결국 빨리 고장나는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애초에 백 킬로미터를 달려서는 안 되는 오토바이인데 라이더의 욕심으로 달리다 보면은 고장이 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런데 이런 슈퍼커브도 도심 시내의 정체되는 도로나 꼬불거리는 시골길을 달릴 때는 이야기가 좀 달라지죠. 간편한 조작성과 넓은 기어비, 연비로 누구에게는 최고의 오토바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괜히 칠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까지 배달 오토바이 제왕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오토바이가 아니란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슈퍼커브는 아직도 현존 최고이고 우주 최강 오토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작성과 기어비가 더 좋은 스쿠터나 디씨티 오토바이가 있지만은 연비와 정비 편의성, 기계 설계 메커니즘의 완성도, 내구성을 따라올 오토바이가 아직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오토바이를 타고 장거리 라이딩하는 데는 사실은 무리가 좀 있죠. 출력의 한계와 속도의 한계로 인한 극복할 수 없는 피로감이 분명히 있습니다. 젊어서야 뭐 체력으로 다 극복되니 젊은 친구들 슈퍼커브 타고 전국 일주도 가능하지만은 중년 이상의 저질 체력으로 이런 오토바이 타고 전국 일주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뭐 스로틀을 이빠이 감아야 간신히 오토바이가 힘쓰며 나가는 것도 모자라서 옆으로 큰 차라도 지나가면은 차 지나가는 바람에 뭐 휘청거리기도 하죠. 힘든 것도 힘든 것인데 위험하기까지 한 겁니다. 결국 중년이 되면은 오토바이에 몸을 맞추는 것이 아닌 몸에 오토바이를 맞춰서 타야지 편합니다. 일단 고배기량, 대배기량으로 라이딩을 하게 되면은 진짜 스로틀 감는 시늉만 해도 백 킬로미터는 금방 나오죠. 또한 오토바이 무게가 있기 때문에 지나가는 차에 의한 바람에 휘청거리거나 바람이 심한 날 휘청거리는 현상도 없어집니다. 뭐 스로틀 끝까지 감고 가는 건 자체가 뭐 손모가지가 안 남아날 정도로 체력적으로 힘든 일이지만은 오토바이가 악을 쓰면서 알피엠을 유지하는 소리도 심리적으로 사람을 많이 힘들게 합니다. 또 오토바이 한계 상황으로 계속 몰다 보면은 결국은 오토바이도 내구성의 한계 때문에 금방 고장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 하기는 좀 씁쓸하기는 하지만은 솔직히 오토바이가 작거나 배달 오토바이로 많이 쓰는 모델을 타고 여행을 할 경우에는 자동차 운전자들이 무시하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이런 무시하는 행위가 운행에 상당한 지장을 줄 정도로 위험한 순간을 겪기도 합니다. 동차선 추월을 당한다거나 갑작스럽게 끼어든다든가 뭐 급제동, 차선을 밀고 들어오는 등 뭐 많은 피해를 겪기도 하죠. 이런 상황을 겪으면 진짜 라이딩하는 기분을 완전히 그냥 한방에 잡치기도 합니다. 또 같은 라이더인데 배달 라이더 취급하는 시선도 있다는 것 참 오묘한 생각을 하게 하죠. 운전 거지같이 하는 일부 뭐 배달 라이더 문제기는 하지만은 뭐 동급 취급 받는 것도 솔직히 기분이 좋지는 않죠. 결론은 라이더라는 자존심을 완전히 생각 안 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취미생활 하는 것인데 무시당하면서까지 오토바이를 타야 하나 뭐라는 후회도 생기게 합니다. 웃긴 게 같은 취미로 오토바이 타는 사람까지도 약간은 아니 그냥 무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무시하는 인간들은 거의 똑같은 유형의 인간들이 좀 많죠. 아주 오래된 특정 오토바이를 소유하고 있거나 수박 껍데기 같은 헬멧이나 두건을 착용하고 청바지에 조끼, 뭐 안전장구로는 뭐 개나 줘버린 예, 그런 차림에 반팔에 해골반지, 사슬 금목걸이, 오토바이에는 많은 스티커가 붙어있고 뭐 파박이에 사이렌 달고 다니는 예, 국룰 같습니다. 누구는 이런 부류를 무슨 뭐 특정 메이커 꼰대라고도 하지만은 뭐 저는 뭐 메이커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런 인간들 대부분 자기 오토바이가 정통성이 있고 진동도 더 많으며 idling 소리도 불규칙하고 뭐 더 좋다고 자랑을 합니다. 차는 신형이 좋고 자동차 엔브이에이치, 진동도 예, 소음도 없는 차가 좋다고 하는데 오토바이는 진동도 소리도 커야 좋다는 이상한 관념에 사로잡힌 그런 사람들이 좀 있죠. 참 이해할 수 없는 경우입니다. 예, 알 수 없는 경우죠. 언제부터 이런 천박한 문화가 자리를 잡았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요즘은 많이 좋아진 듯 합니다. 대놓고 차별한다거나 뭐 꼰대짓 같은 것은 좀 안 하니까요. 못하는 거죠. 예전에 이십 년 전 클럽 활동할 때 들은 이야기 중에 할리 아니면 절대 인사하는 것 아니란 말도 들어봤습니다. 클럽의 공식적인 입장은 아니고 그냥 어느 꼰대의 말이었습니다. 뭐 그 꼰대의 복장과 오토바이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똑같은 복장의 스타일의 부류가 있는 것 보니까 참 아직도 거시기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최근 몇 년 사이에 미라쥬 탄다고 그런 부류에게 무시 비슷한 것도 당해봤습니다만은 뭐 무슨 오토바이 타는 것이 벼슬도 아니고 뭐, 뭐 하는 짓인지 저는 좀 이해가 좀 안 됩니다. 뭐 돈이 없으니까 피해 의식이 있다는 뭐 말도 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예, 저도 할리 타봤고요. <laughs> 지금은 쳐다보지도 않는 이유는 위에 열거한 이유 때문입니다. 뭐 누가 공짜로 할리 준다고 해도 그거 팔아서 다른 오토바이 살 겁니다. 예, 다시는 탈 일 없는 거죠. 이렇듯 저배기량 이백오십 씨씨 이하로 라이딩을 한다면 많은 내적 외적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백오십 이상은 되어야 오토바이 덩치나 성능적으로 무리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긴 합니다만은 무시당해서가 아니라 라이딩 안정성이나 편의성도 이백오십 넘어가면 예, 많이 좋아지죠. 일단 요즘 스쿠터는 이백오십 씨씨 넘어가면은 에이비에스부터 별의별 전자장치가 다 탑재가 됩니다.
이런 편의 장비가 라이딩 실력이 부족한 면이나 위험 상황에서 위험 사고 상황을 한 방은 방어해 줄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편의 장비가 아니라 엄청 중요한 내 생명을 보호해주는 그런 것일 수도 있는 거죠. 아래 도표는 스즈키 브이스트롬 육오공의 dyno 차트입니다. 뭐 토크는 육 킬로그램 포스 정도고요. 육천오백 알피엠까지 쭉 밀어주는 힘이 좀 있는 오토바이죠. 이 정도는 돼야 아마 백오십 킬로미터까지는 비교적 여유있게 나가는 정도는 될 겁니다. 거기다 육십칠 마력의 힘으로 구천 알피엠까지 밀어붙일 수 있는 여유도 있는 오토바이죠. 이 정도면 이백 킬로미터까지는 무리라도 백팔십 킬로미터까지는 그래도 여유있게 나오는 수준일 겁니다. 뭐 제 것도 비슷하게 나옵니다. 오토바이 라이더가 뻥 뚫린 사 차선 도로에서 달리는 속도인 팔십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라는 것을 감안한다면은 이 정도면 차고 넘치는 오토바이 출력은 되죠. 다음은 거의 비슷한 동급의 엔듀로 오토바이인 스즈키 디알 육오공 단기통의 경우입니다. 마력수도 삼십오 마력으로 좀 떨어지고 토크도 삼십이 점 이 파운드 피트, 예, 이거 킬로그램으로 계산하면은 사 점 사 킬로그램 포스 정도 나옵니다. 뭐 이렇게 좀 떨어지기는 한데 최고 마력이 발휘되는 알피엠도 육천오백 알피엠대로 모든 스펙이 브이스트롬보다는 좀 못하죠. 뭐 이는 공랭의 한계이기도 하며 비포장을 위주로 달리는 오토바이 성격상 너무 높은 알피엠을 사용하거나 최대 성능을 이끌어내는 것이 아닌 안정성과 내구성 위주의 세팅이라서 그런 듯 합니다. 또한 오천에서 육천 알피엠에서 최대 출력이 나오게 토크 곡선과 마력 곡선이 겹치게 만든 이유도 아마도 여기에 원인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 다르게 말하면은 디알 육오공은 비포장에서는 최적의 라이딩이 가능하지만은 도로에서 달리기는 약간 부족한 오토바이라는 겁니다. 아, 그 다음은 다른 하나 더 비슷한 유형의 오토바이를 보자면은 혼다의 엔씨 칠오공 dyno 차트입니다. 최대 출력은 오십일 마력 정도 되고요. 토크는 육 점 육 킬로그램 포스 정도로 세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엔씨 칠오공은 장거리 tourer로 만든 멀티 차량인데 뭐 이렇게 세팅을 한 것은 혼다가 유럽의 라이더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본 결과 가장 많이 이용하는 알피엠이 오천에서 육천오백 알피엠이라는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오토바이를 세팅했다고 합니다. 결론은 많은 라이더가 오천에서 육천오백 알피엠으로 백에서 한 백삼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것을 가장 선호한다는 말이 되는 거죠. 거기에 가장 잘 맞게 세팅한 오토바이가 엔씨 칠오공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일정한 알피엠을 유지하면서 쭉 달리는 것은 마력수가 높을 필요가 없습니다. 할리도 그래서 마력은 낮은 편이고 토크가 큰 오토바이를 만드는 이유가 이래서 그렇습니다. 그에 비하면 브이스트롬은 약간은 더 땡겨서 낼 수 있는 출력이나 속도가 업그레이드된 오토바이라는 겁니다. 솔직히 아무리 좋은 세팅값이라도 인간의 심리는 좀 더 여유 있는 라이딩을 원하기 때문에 저라도 브이스트롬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스즈키 브이스트롬 육오공이 괜히 많이 팔리는 오토바이가 아니라는 거죠.
이처럼 인간의 욕심에 의해서 더 편한, 더 잘나가는 오토바이를 찾다 보니까 결국은 대배기량 tourer나 크루저를 찾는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럭셔리, 스포츠, 드림이라는 것에 목숨을 걸지만은 우리나라 외에 많은 나라의 대다수의 라이더들은 실용적이고 편한 것을 찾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브이스트롬 육오공, 엔씨 칠오공은 진짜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고요. 할리를 타시는 분들이 가장 만족하는 부분은 럭셔리, 진동, 배기음 이런 것 빼고 실제 주행성으로만 본다면은 스로틀을 계속 감고 있지 않아도 속도를 유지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시스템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에 왜 할리에 열광하는가 편에서 이야기했지만은 할리는 primary wheel이라는 특이한 구동계를 가졌죠. 일반적인 구동계는 엔진 크랭크축에 클러치 중심이 물려 있어서 클러치판만 구동력을 단속하기 때문에 클러치는 항상 물려있기 때문에 스로틀을 놓으면 엔진 브레이크가 걸리는데, 할리는 스로틀을 놓아도 엔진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으니까 스로틀을 간헐적으로 당겼다 놨다 하면서 일정 속도를 유지하고 달릴 수가 있습니다. 뭐 계속 스로틀을 감고 있어야 할 이유가 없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이런 역할은 primary wheel과 연계된 compensator라는 장치가 있는데, 이 장치는 원래 one-way 클러치처럼 한쪽 방향으로 일정한 힘이 가해졌을 때 동력을 전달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갑작스런 스로틀 개방이나 엔진 브레이크가 강하게 걸려도 부드럽게 조절하라는 역할을 하게 되어 있어 아주 안정적이고 편한 주행을 선사를 합니다. 이 맛에 할리 타는 분들이 많습니다. 할리 타다 다른 오토바이 타면 뭐 울컥거리고 엔진 브레이크 팍팍 걸리고 적응 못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할리가 이런 시스템을 만든 것은 하루 천 킬로미터 이상 달려야 하는 미국의 도로에서 하루 종일 스로틀 비틀고 있으면 진짜 오토바이 타기 힘들죠. 뭐 손모가지 안 나만 할 겁니다. 또 일정 속도로 계속 주행하는 환경이라면은 높은 마력의 엔진은 필요 없고 토크만 강하다면은 어떤 환경에서든지 기어 변속을 최소화하며 달릴 수가 있습니다. 웬만한 언덕에서도 오 단으로 스로틀만 감으면 뭐 털털거리고 오토바이가 버티며 달려주는 능력이 있죠. 이런 시스템은 미국의 주행 환경 때문에 생겨난 시스템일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딘가 모르게 대륙적인 풍모가 느껴지고 막 그렇습니다. 또 이게 한국 지형하고 잘 맞습니다. 도로의 경사나 높낮이가 심한 한국 지형에서 정말 타기 좋죠. 거기다 물렁한 서스 세팅은 한국의 도로 사정에 잘 맞는 데다가 뽀대까지 나니까 속도가 필요 없는 한국 중년 이상의 남자들에게 정말 잘 맞는 오토바이 같습니다. 저도 타보니 할리 탈 때는 못 느꼈는데 다른 오토바이 타보니까 그랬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할리를 좋아하지 않는 반대파들은 오히려 이렇게 부드럽게 주행하는 할리가 안 나가는 오토바이라고 하기도 하고 비하하기도 하죠. 막 쏘고 싶고 달리고 싶은 끓는 피를 가지신 분들은 할리 타면은 진짜 속 터져 죽습니다. 코너에서 좀 눕혀서 달리자고 하면은 스텝뿐만 아니라 마후라까지 박박 긁어서 뭐 코너도 못 돌죠. 웬만한 스쿠터도 한 사십 도까지는 기울일 수 있는데 할리는 뭐 한 이십칠 도에서 한 이십구 도? 그 정도 각밖에 안 나옵니다. 요즘에 나오는 어, 에스티라는 모델도 삼십이 도에서 삼십삼 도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뭐 코너는 포기하고 타야만 하는 오토바이는 거죠.
간혹 제 영상에 뒤에 따라오는 친구가 중앙선 밟고 허우적거리고 뭐 오토바이 탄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 친구 와이드 글라이드가 예, 로드 글라이드보다 휠베이스가 깁니다. 브레이크 앞보다도 길고요. 앞바퀴가 이십일 인치고요. 그, 그 정도 따라오는 것도 엄청 잘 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친구 오토바이 처음 박스 까고 가져와갖고 동네 한 바퀴에 돌아보고서 와, 얘는 내가 탈 오토바이가 아니구나 뭐 바로 그렇게 생각하고서 그다음부터는 한 번도 타본다는 소리 자체를 안 했을 정도입니다. 확실히 스트리트 글라이드보다는 타기 힘든 오토바이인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예, 스글은 좀 제가 타봤습니다. 이런 불편함을 못 참는 분들은 대부분 골드윙으로 많이 넘어가시죠. 처음 골드윙 타시면 하시는 말씀이 와, 진동이 하나도 없어, 어, 힘이 안 들어 막 이러고들 얘기하시죠. 네, 차하고 똑같이 갑니다. 예, 그냥 차 같습니다. 가즈나 요즘은 디씨티까지 탑재되어 더 차 같아졌죠. 순발력도 할리보다는 좀 가볍습니다. 확실히 할리보다 무게중심이 낮아서 코너도 할리보다는 가볍게 돌아나갑니다. 승차감은 할리처럼 뭐 헐렁하지는 않고 쫀쫀하고 막 그렇죠. 무게에 대한 부담도 신형은 구형보다도 훨씬 더 덜하다고 합니다. 거기다 후진기어도 있죠. 편의장비가 빵빵한 정도가 아니라 오토바이에 실을 수 있는 모든 편의장비는 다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도 할리랑 비슷하거나 뭐 더 싸기도 하죠. 안 탈 이유가 없는 호불호가 거의 없는 오토바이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도 잘나가는 미들급과 맞짱 뜨면은 직발 빼고는 꼬불거리는 이 차선에서는 골드윙이 어지간해서는 이기기 힘듭니다. 다만 미들급이 좀 많이 비벼야 하죠. 예, 예, 좀 바쁘죠. 부담되면 부피감과 최고 속도가 떨어지는 것 때문에 비엠더블유 케이 천육백으로 다시 넘어가는 분도 좀 계시죠. 비엠더블유 천육백은 이백 킬로미터 중반까지 쭉쭉 뭐 밀어주는 그런 오토바이이기 때문에 많이들 가시는 것 같습니다. 골드윙은 이백 언저리 가면 좀 뻐벅거립니다. 그런데 그것도 부피감 때문에 다시 가벼운 천 씨씨대 하이퍼 투어링으로 넘어가는 분도 많습니다. 천 씨씨대 하이퍼 투어링은 가벼운 몸집에 속도감이나 코너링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기종들이 많죠. 다만 tandem이 곤란한 것 빼고는 모든 것에 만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가와사키 제트엑스 천사백이나 에스 천 에스엑스, 스즈키 에스 천 지티, 비엠더블유 에스 천 엑스알, 뭐 야마하 에프제이알 천삼백으로 많이 가고, 중년들은 비엠더블유 알 천이백오십 알티나 또 물렁한 승차감을 좋아하면 멀티퍼포즈 비엠더블유 알 천이백오십 지에스나 어드벤처로 많이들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저배기량 오토바이로 장거리 라이딩이 힘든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요즘 날이 따뜻해서 설 연휴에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겨울 도로는 염화칼슘과 모래가 많이 도로에 뿌려져 있기 때문에 정말 미끄럽거나 또 날씨가 썰렁해지면 블랙아이스가 깔린 도로가 많죠. 요즘이 딱 그런 상황 같습니다. 대로변은 그나마 상황이 좀 낫지만은 지방 소로길이나 이 차선 가시면은 정말 못 돌아오는 길을 가실 수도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벌써 입춘이 지나고 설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쌍용의 기운 받으셔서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